안녕하세요. 상팔자 집수리입니다. 지금 첫 번째 현장 끝나고 두 번째 현장 기다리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집수리 창업, 집수리 교육 관련해서 좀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을 이야기해 볼까 하는데, 아무래도 그 중에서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인 것 같아요. 집수리 창업하면 월 천만 원 정말 벌 수 있는 걸까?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집수리 창업하면 월 천만 원 벌 수 있습니다. 어느 정도 자리 잡았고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번다 라고 하면 적어도 한 오육백만 원에서 월 천만 원 이상 벌 수 있습니다. 더 벌 수는 없나요? 라고 하면 뭐 그것도 가능해요. 뭐 많이 버시는 분들은 뭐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까지도 버시는 분도 계시는데, 그만큼 음, 시간과 노력이 더 필요하겠죠. 왜냐하면 어찌됐든 마케팅도 더 해야 되고 현장 가서 설치 수리도 더 하는 시간이 많이 들 테니 음, 힘에 좀 붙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또 이런 궁금증이 생길 거예요. 어떻게 해서 그렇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지? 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, 그렇게 벌 수 있는 방법은 생각보다는 단순합니다. 어떻게 집수리가 돈을 벌게 되냐면, 일단 문의 전화가 오도록 마케팅을 합니다. 문의 전화가 오면 상담을 잘 해서 일을 잡고 현장에 방문해서 설치 수리를 진행하면 수익이 발생하죠. 그걸 더 많이 반복할수록 수익은 많이 생기는 겁니다. 물론 이렇게까지 벌려면 적어도 집수리 교육 창업을 잘 알려주는 곳에 가서 삼 개월 정도는 배워야 하고, 자리를 잘 잡으면 오, 육 개월 차쯤에 천만 원 정도를 찍어볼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스스로 하는 거에 따라서 더 빨리 천만 원 넘게 찍으시는 분도 계시고 시간이 더 걸리기도 합니다. 집수리 창업해서 잘 하시는 분들 보면 정말 가지각색인데, 뭐 마케팅, 전화상담, 뭐 설치 수리 등 좀 본인 걸 찾기 위해서 다양하게 시도하시는 분들이 결국은 잘 되시더라고요. 반대로 좀 너무, 음, 쉽게, 너무 간단하게 생각하시고 집수리 창업을 하시는 분도 계신데, 그냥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고 도전하시게 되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아무래도 혼자서 마케팅도 해야 되고 전화 상담도 해야 되고 설치 수리도 해야 되다 보니까 내가 하는 만큼 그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잘 되고 안 되고가 결정이 납니다. 대신 잘 알려주는 곳에서 배워가지고 단기간 안에 좀 자리를 잘 잡으면 그만큼 자유롭고 여유롭게 돈을 많이 벌 수 있죠. 단기간 안에 제대로 자리를 잘 잡으려면 정말 먹고 살 수 있도록 집수리 창업 교육을 잘 해주는 곳에서 배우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살아남기 힘들 수 있습니다. 그 부분 잘 유의하시고, 오늘은 집수리 창업하면 월에 천만 원 벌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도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. 상팔자 집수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